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기에 영적인 축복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육적으로만, 물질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원리로 살아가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영적 원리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그대로 행하였더라. 순종이 영적 원리의 핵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습니다. 아닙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설교 시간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듣고 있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성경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대화 중에 깨닫게 되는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젊었을 때 개망나니로 살았습니다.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방 우상들을 많이 섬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 걸어가는데 아이들이 노는 소리, 그 노랫소리가 들려졌습니다. 라틴 말로 Tolle lege, tolle lege, 잡아서 읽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 성경책을 잡아서 읽었습니다. 펴진 성경책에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그 말씀 앞에 육적인 삶이 멈춰주고 영적인 삶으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설교 시간에만 듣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기독 서적으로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신앙의 교제 가운데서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생각나게 하는 것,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내 마음에 어떤 생각이 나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생각이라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줄 믿고 그대로 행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순종하고 그렇게 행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 누군가가 생각나게 되면 중보 기도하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면 순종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임하게 됩니다. 이것이 영적 삶의 원리입니다. 이 영적 원리를 맛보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의 육적인 길을 걷는 자가 아니라 영적인 축복의 길을 맛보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